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부동산 규제 정책이 2025년 6월 28일부터 적용되는데요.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6억으로 제한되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이번 규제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알아볼게요. 그 전에 asset up은 한국에서 가장 돈이 되는 정보를 주는 채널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전에는 소득이 높고 신용도만 받쳐주면 서울의 강남 3구나 마용성의 고가 아파트도 대출을 받고 전세를 껴서 갭투자로 충분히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6월 28일부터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6억으로 정해지면서 더 이상 대출을 받아서 갭투자로 고가 아파트를 사는 게 불가능해진 거죠. 우선 이번 규제의 내용을 알아야 하는데요. 주담대 한도가 6억으로 제한됩니다. 주담대를 받고 집을 사면 무조건 6개월 내 전입해야 합니다. 다주택자는 주택 추가 매수 시 대출이 전면 금지됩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LTV가 80%에서 70%로 축소됩니다. 디딤돌이나 버팀목 같은 정책 대출 한도가 대폭 축소됩니다. 이 규제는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직격탄입니다. 사실상 8억 6천만 원을 넘어가는 주택에 대한 대출이 막히게 되면서 실거주 목적이 아니라면 주택 투자 목적으로 대출하는 게 불가능해졌으니까요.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2025년 6월 3일에 업로드한 2025년부터 2029년까지의 부동산 전망 영상을 다시 보겠습니다. 한국주택가격지수 월봉 차트를 보면 검정색 선이 한국주택가격지수고 파란색 선은 50개월짜리 이동평균선입니다. 1993년 이후로 30년 만에 2024년을 기점으로 데드크로스가 발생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91년에 지수가 최고점을 찍고 93년에 데드크로스가 발생했는데요. 97년에 반등하면서 상승하는 듯하다가 98년에 최저점을 찍었죠. 그리고 최근으로 돌아오면 2022년에 지수가 최고점을 찍고 2024년에 데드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과거와 똑같이 지수가 최고점을 찍고 나서 2년 뒤에 데드크로스가 발생한 거죠. 이런 식으로 간다면 한국주택가격지수는 2029년에 최저점을 기록한다고 예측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서울주택 미분양 현황을 같이 본다면 미분양 건수가 줄어들기 시작할 때 아파트 가격은 상승하기 시작하고 미분양 건수가 줄어든 상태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아파트 가격이 고공행진했습니다. 2012년 미분양 건수가 3,481건으로 최고 수준이었고 그 다음 해인 2013년에는 3,157건이었습니다. 미분양 건수가 최고조에 달했을 이때가 아파트 가격의 바닥이었는데 이 당시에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시행했죠. 2025년 미분양 건수는 2026년 2월이 돼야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요. 서울시 미분양 건수가 2022년 953건, 2023년 958건, 2024년 957건으로 대폭 늘어난 상태에서 머물고 있는 추세인데 2025년에 미분양 건수가 크게 늘어나는지 확인해야죠. 과거에 주택시장이 안정기로 접어들던 시기였던 2014년에 미분양 건수 1356건을 초과하면 주택가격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2026년 2월에 발표되는 2025년 서울시 미분양 건수가 크게 줄어들었다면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이 시행되는지 확인하고 주택을 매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정책뿐만 아니라 미분양 건수와 주택가격지수 같은 핵심 지표를 꾸준히 확인해야 합니다. 나의 포트폴리오가 너무 부동산에 치중돼 있다면 주식과 코인으로도 자산을 배분하는 것도 고려해 보시길 바랄게요.